예, 오늘의 표현은 딱 이 말만 나와 있는 그림을 못 찾아서 이걸 가져왔는데요. Hey, why the long face? <laughs> 왜 얼굴이 길어? 왜 긴 얼굴이야? <laughs> 그렇게 물어봤는데 얼굴이 정말 길죠. 네, 얼굴이 정말 긴 이 그림을 가져왔는데 영어에서 가끔 보이는 표현이에요. 이게 long face, 보통은 why the long face 그렇게 이 문장 전체가 쓰이는데 생활영어에서는 이렇게 문법 안 맞게 쓰는 경우들이 있죠. 이거를 그림을 다 볼 필요는 없으니까 이렇게 하고 이것만 이렇게 키우는 편법으로, 이렇게 하면은 글자도 볼 수 있죠. 생활영어는 문법 안 맞게 쓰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것도 why the long face 그러면은 이게 문장이 아니죠. 비문이죠. Why do you have the long face 그렇게 한다든지 아니면 why is your face so long 이렇게 해야 문법적으로 맞는 건데 거두절미하고 why the long face 이렇게 씁니다. 왜 긴 얼굴이야? 이건 사실은 길고 짧고 얼굴이 길고 짧고 하는 거랑은 별 상관이 없고요. 왜 우울해 보이니? 표정이 왜 그래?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차라리 이 long face가 아니라 wrong face, WRONG, 그 long face면 뜻을 좀 이해하겠는데 왜 긴 얼굴인지는 찾아봤지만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why the long face 이 말에는 항상 따라붙는 말이 is something wrong? 이런 말이 꼭 들어갑니다. 뭐 잘못됐니? 이런 말이 거의 따라붙습니다. 그래서 전체를 다 외워둬도 좋을 것 같아요. Why the long face? Is something wrong? 이렇게 쓰는 경우들이 대부분이라 그렇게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비슷한 표현으로는 why so blue 이런 표현이 있죠. Blue가 우울하다라는 뜻으로 쓰이는 거는 이제 다 아시니까 이건 들으면 알만하죠. Why so blue? 그러면 왜 이렇게 우울해 보여? 얼굴 표정 왜 그래? 왜 이렇게 침울해? 그런 뜻으로 why so blue 하는데 그건 똑같이 쓸 수 있는 게 why the long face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고요. 외우려면 why the long face를 외워야죠. 왜냐면은 이거는 그냥 들으면 짐작이 안 되니까 따로 외워야죠. 아마도 why the long face 여기서 파생된 표현일 텐데 long faced라고 형용사로 쓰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 긴 얼굴이다, long faced, long dash faced 이렇게 쓰기도 하는데 대시, 자꾸 대시라고 하는데 대시가 맞죠? 예, 가운데 줄. long hyphen face, faced. 예, 이렇게 쓸 때 하이픈인가요? 대시인가요? 갑자기 그게 헷갈리네요. 어쨌든 아, SHC님, 아, long face는 얼굴이 축 처졌다는 뜻일 수도 있겠군요. 아, 얼굴이 축 처져서 길어 보인다. 그럴 수도 있겠네요. 도대체 왜 이게 long face일까 궁금했는데, 예, SHC님 말씀 듣고 보니까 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ong faced가 형용사처럼 쓰일 때는 보통은 뭐 he is long faced 라고 쓸 수도 있지만 그렇게 쓰기보다는 뭐 he was sitting long faced 이렇게 꾸미는 말로 뒤에 살짝 덧붙이는 말로 많이 쓰이는 것 같습니다. 예문들을 보면 대부분 뭐 he was there long faced 뭐 이렇게 덧붙이는 말로 쓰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고요. 자주 쓰이는 표현도 아닌 것 같아요. 본 적이 없고 예문에서만 봤습니다. 어쨌든 이렇게도 쓰인다 하는 걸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가 외워야 될 것은 why the long face? 얼굴이 왜 그래? 표정이 왜 그래? 그런 뜻으로 외워두시면 좋겠네요.